강릉시 복지정책위원회에 이은종 위원장님을 선임했습니다. 이은종 위원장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강원도 강릉시에서 거주하는 이은종이라는 사람입니다. 이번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강릉시 복지정책위원회 위원장직을 맡게 되었습니다. 저의 하는 소신이 모든 게 짧고 적, 적을지언정 파란천사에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최선의 발벗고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번에 손한나 대표님과 우리 이사장님의 저의 추천으로 이렇게 좋은 직책을 맡고 열심히 막중한 임무를 주셨는데 거기에 실망을 드리지 않도록 최소한 노력을 하도록 열심히 앞으로 약진하겠습니다. 감사, 고맙습니다.
예, 아유, 우리 이은종 위원장님 인사 말씀도 잘해주시고, 어, 저희가 이제 어쨌든 임원으로 임명장을 받으면은 임기가 이 년입니다.
네.
예, 이 년 뒤에 연임도 가능합니다.
네.
예, 그래서 일단 강릉시에 에, 저희들이 조직이 아직 많이 안 섰기 때문에 에, 이은종 위원장님께 거는 기대가 큽니다.
네.
잘해주실 수 있죠?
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은종 위원장님은 지금 강릉에서 또 다른 봉사단체 활동하시는 것도 있죠?
예, 좀 여러 가지 뭐 직책을 조금 작은 걸 좀 맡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중에서 뭐 활동하시는 단체 하나 소개해 주실랍니까?
그 뭐 저 라이온스에서도 제가 좀 뭐 그 사무장직을 또 맡고 있고 이래 하니까 열심히 그걸 토대로 해서 앞으로 열심히 주어진 임무를 열심히 한번 해, 펼쳐보겠습니다.
예. 음. 음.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라이온스는 국제적인 단체인데, 그죠?
네, 그렇습니다.
어, 전국에 이천 개가 넘는, 어, 그런 클럽 수가 있는 것도 제가 알고 있는데, 하여튼 저희 뭐 강릉에도, 강릉에는 참 라이온스 클럽이 몇 개나 있습니까?
네. 그러면 한계가 있습니다.
한 개 있습니까?
예.
야, 그럼 우리는 뭐 그 한 개가 아니라 저희는 강릉시에 한 삼십 개 위원회 만들어야 되니까, 아, 이은종 위원장님께서 그 역할 좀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사장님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강릉시는 이제, 아, 우리 이은종 위원장님 계시기 때문에 우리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강릉시 조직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믿고, 어, 기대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같이 화이팅하고 마칠까요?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성명 이은종, 귀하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강원도 강릉시 복지정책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 송창익. 축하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